누르고 유하! 반갑습니다. 평범입니다. 예. 녹화일자 8월 18일. 살짝 좀 녹화가 늦었죠. 예, 그동안 좀 제가 바빠가지고, 예. 또 이제 림버스 영상을 많이 못 찍었었는데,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이렇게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뭐냐? 바로바로 네, 우리 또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기대했던 Limbus Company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 PV 영상이 드디어 공개가 되어서 이렇게 또 영상을 짧게 찍게 되었습니다. 뭐 바로 그냥 거두절미하고 바로 그냥 먼저 PV 영상부터 먼저 보시고 나서 같이 이걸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그럼 바로 PV 영상 보시죠.
Limbus Company. 이 분노가 언제부터 시작됐는지, 이유는 뭐였는지.
오, <laughs>
그래, 알 필요는 없지. 그저 그놈들을 찢어 갈기면 될 뿐이니까. 없다면 직접 후회를 새겨주지. 거의 쾌락에 맞닿아 있지 않은가.
야, 씨.
이 분노에 몸을 맡기는 시간이 너도 나도 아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지. 그저 발긴 다시는 이 언덕 위에서 결판을 내는 거다. 마지막엔 누가 절벽 위에 서 있을지 모르고. 꿈과 함께 사라져라!
오,
끝인가? 정말 한 톨도 남지 않았나? 그렇다면 어째서 이 분노가 끝나지 않은 거지?
야, 요렇게 요번 영상이 마무리가 됩니다. 아니 진짜 잠깐만, 진짜 야, 이렇게 이제 이번에 공개된, 예, 바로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입니다.
아니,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 예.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6장의 최종 보스, 6장의 이제 최종 보스로서 이제 이전에 나왔던 인격들 스토리에서도 이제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가 중간중간 들어갔어요. 뭐 예를 들면 이제 어디냐, 저기 <laughs> 예를 들면 이제 뭐 워더링 하이츠 치프 버틀러 오티스라든지 아니면 에드가 버틀러 이제 로슈라든지 이런 스토리에서 간헐적으로 좀 등장을 했었는데, 사실 이제 좀 오래 걸렸죠, 사실 이거 나온 지가. 예. 처음에 떡밥만 좀 이제 하나 두 개씩 좀 풀리고 나서 이제 소식이 없으니 아무래도 이제 유저들 사이에서는 좀 약간 마름이 된 거 아니냐, 정칭. 그냥 마름처럼 이제 이렇게 이름만 나오고 안 나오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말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또 다행히도 굉장히 멋있는 모습으로 또 이렇게 공개가 돼서 좀 되게 당황스럽긴 하네요. 마름 특 이름도 안 나옴. 중요한 건 마름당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쵸? 예. 자, 그럼 다시 영상 보면서 좀 약간 차례차례, 예, 좀 약간 하나씩 다시 살펴보도록 하죠.
이 분노가 언제부터
야, 이거 깨지는 거울, 이거 지금 보면은 지금 이거 거울 깨지는 거랑
시작됐는지, 이유는 뭐였는지
거울이 깨지면서 딱 이제 딱 이렇게 깨진 거울 사이로 딱 이제 이렇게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가 딱 등장하고, 심지어 보면은 이게 대사부터 분노가 시작된 이유를 몰라요. 왜? 모든 세계 캐서린이 없어가지고. 모든 세계 캐서린이 없기 때문에 지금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는 분노를 했지만 분노를 한 이유를 모르는 거야, 아예.
됐는지, 이유는 뭐였는지.
그래서 이렇게 약간 이제 거울을 깨고 등장하는 모션부터 시작이 되죠.
그래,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전에 이제 6장에서 공개 나왔던 그때 당시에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와 마찬가지로 등 뒤에는 관을 메고 큰 검을 휘두른 형태로 인격이 등장을 했습니다.
알 필요는 없지. 그저 그놈들을 찢어
심지어 기본 공격이, 네, 기본 공격 가중치가 3이에요. <laughs> 지금 2스부터, 예, 지금 단 2스부터 지금 가중치가 3명이에요, 지금. 예. 지금 3명을 때린다라는 것부터 지금 <laughs> 조건이 뭘까? 그쵸? 사실 이제 조건이 뭘지 좀 이제 추측을 해봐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땐 그냥 높은 확률로 공명? 예. 뭐 공명이라도 사실 뭐 제일 만만한 이제 예, 조건은 그냥 공명이죠. 네, 공명당 가중치 1씩 증가하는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정신력일 수도 있고, 예. 아니면 뭐 특수한 키워드로 스택형 키워드일 수도 있고, 예. 그러겠지만 무튼 이제 조건이 있을 거예요. 솔직히 그냥 진짜 깡으로 가중치 3짜리 광역기를 넣어줬을 리가 없겠죠? <laughs> 진짜 그냥 깡으로 가중치 3짜리를 넣어둘, 그치, 없으면 그냥 진짜 이거는 삼성을 뛰어넘는 그냥 4성급 인격인 건가.
그저 그놈들을 찢어
야, 근데 이거 뒤에 영혼들이 이렇게 달려나가는 거 되게 멋있다. 그쵸, 높은 확률로 아마 공명이긴 할 겁니다.
갈기면 될 뿐이니까.
예. 그리고 이제
없다면
요게 이제 3스. 요게 이제 3스인데, 예. 이제 관을 던지고 번개가 이렇게 우르릉 황황 내리는. 오. 그리고 이제 반격을 하고
거의 쾌락에 맞닿아 있지 않은가.
말을 탑니다.
분노에 몸을 맡기는 시간.
이게 약간 보면은 상대가 공격을 한 걸 맞고 지금, 그쵸, 저 번개가 아마 캐설해 놓은 건데 늑대인가? 예. 지금 보면 이제 맞고 맞고, 예, 여기서 이제 치면서 늑대에 탑승하는 모션까지.
거의 쾌락에 맞닿아 있지 않은가.
이전에 이제 김지훈 이제 그 <laughs> 김지훈 디렉터가 이제 이전에 그랬죠. 탑승 기믹, 그 다음에 이제 부활 기믹이 이제 이 와일드 히스클리프에 들어가 있다고. 아마 이제 이 반격 자체가, 예. 근데 이거 목 없는 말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늑대인가? <laughs> 이게 늑대였나 목 없는 말이었나 나도 잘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네, 이렇게 탑승 기믹이 이렇게 구현화돼 있다는 거. 예.
이 분노에 몸을 맡기.
그리고 이렇게, 근데 이제 이것도 좀 약간 궁금해요. 아 그런가? 이전에 선장 이스마엘처럼 반격한 것 같은 합승리라고? 근데 그렇기에는 지금 이미 모션이 3개예요 또. 근데 지금 보면은 이게 1스킬,
그래, 알 필요는 없지.
이게 2스킬,
그저 그놈들을 찢어 갈기면 될 뿐이니까.
이게 3스킬이야 지금.
직접 후회를 새겨.
뿡, 뿡. 이게 지금 이제 그 4스킬이 나올 리가 없다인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나도 이게 반격 같긴 한데, 반격?
거의 쾌락에
아니다 잠깐만, 반격이라기에는 근데 생각해보니까 반격이라기엔 얘가 합을 때린 게 아니잖아 생각해보니까. 그러니까 반격이면 또 합이 나올 리가 없는데, 그러면 생각해보니까. 아, 라오루식 반격. 아 그런가?
거의 쾌락에 맞닿아 있지 않은가.
아, 굉장히 또 어렵네 이러면. 아, 또 이렇게 이제, 아 그치, 라오루식 반격이라 했지, 맞아. 근데 또 이제 이렇게 반격의 형태로 타는 게 있고, 회피 상위요 아마.
분노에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회피 형태로 타는 게 있고, 이렇게 그냥 아예 그냥 바로 타는 형태가 또 있네요. 예.
몸을 맡기는 시간.
아니면은 회피를 해서 탄 다음에 이 타는 모션이 이렇게 나오는 것 같긴 합니다. 예.
그래서 예, 어쨌든 여기 탄 다음에 이 모션이 바뀌고.
아니, 너도 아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지.
예. 잠깐만, 4명이야 이거 지금 때리는 거? 아마 뭐 특정 정신력 이상에서 반격 성공 시 탑승 약간 이런 기믹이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야, 이 스킬은 가중치가 4명으로 증가했네요 지금.
낀 당신은 이 언덕 위에서 결판을 내는 거다.
증가가 되었다. 3스킬은 얘가 죽었죠 지금. 지금 동료가 이렇게 죽었을 때 지금 3스킬을 써서, 예, 이렇게 지금 보면 와일드 헌트로 부활을 시킨, 지금 와일드 헌트로 부활이 되어 있는, 완전한 부활 형태는 아닌 것 같아요.
함께 사라져라!
3스까지.
끝인가?
보니까 지금 보면은 애들이 이렇게 합을 하잖아요. 그리고 합을 한 다음에 죽잖아 이렇게 아예. 합을 한 다음에 아예 죽는 걸 보면 아마 와일드 헌트로 부활한 다음에는 한 1턴에서 2턴 정도? 예. 몇 턴간 유지가 되고 사라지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마지막엔 누가
히스클리프가 공격당했을 때 얘네가 대신 반격을 하고 소멸을 하는 건지, 내가 대신에 반격을 하고 소멸을 하는 건지. 그쵸, 이제 팀원의 죽음도 약간 계산을 해야 되는. 3스킬은 아까는 번개가 쳤다면 이제는 이렇게 관을 아예 부숴버리는, 관을 씌우고,
과 함께 사라져라! 끝인가? 정말 한 톨도 남지 않았나? 그렇다면 어째서 이 분노가 끝나지 않는 거지?
이렇게 이제 네, PV가 끝이 납니다. 예. <laughs> 캐시를 잊어버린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의 분노, 이렇게 하면서 분노와 끝나지 않는 의문을 담은 채 PV가 끝이 납니다. 예. 보면은 이거 일로 왼쪽이 광기 아니냐고요? <laughs> 보면 이제 이렇게 이 주위에 이 보라색 눈, 이 보라색 눈을 한 와일드 헌트들을 데리고 다니는 히스클리프를 이렇게 맞추며 딱 이렇게 영상이 끝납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좀 추측을 해보려면 아무래도 이제 여길 들어가야겠죠. 아무래도 좀 추측을 해보려면 우리 이제 그 6장의 마지막, 예. 이제 우리 모든 세계, 이제 여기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가 등장을 하는데, 사실 이 친구가 놀랍게도 이제 침잠이에요. 기본 골자가 침잠입니다, 사실. 예.
보면 아시겠지만 이제 침잠 횟수 증가, 침잠 부여, 그리고 침잠 플러스 출혈 부여, 그리고 대상의 침잠만큼 출혈을 부여하고, 그리고 보면 이제 워더링 하이츠, 나이브르 매너 이러면서 이제 다음 턴에 와일드 헌트니 생명하는 게 있어요. 생성하는 거. 요런 것도 있고 이제. 그리고 또 이제 진동 폭발도 들어가 있어. <laughs> 또 아이러니하게도 이제 예, 진동 폭발도 들어가 있다. 예. 그리고 마비랑 출혈 부여까지 이렇게 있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넬리 공격했을 때 관에 담는 거. 아마 그래서 관에 담는 모션은 이 니논도 이 관에 담아주지. 아마 3스킬 이름은 이거이지 않을까 싶고, 이제 아마 간단하게 대검 베는 모션은 아마 대검 베기 형태로 예, 구현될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다음에 아마 이스 같은 경우가 이제 검을 이렇게 약간 두 번 정도 휘두르는 형태로 구현했는데, 그게 아마 이 내려받기라는 스킬로 구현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한다면 이제 히스클리프는 타격을 중심으로 한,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는 이제 아무래도 타격을 중심으로 침잠 플러스 출혈이 들어가 있는 인격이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궁금한 점은 그거지. 이제 사실 와원 히스클리프가 그러니까 히스클리프가 기존에 이제 진동도 있고 이제 출혈도 있긴 해요. 사실 출혈도 있긴 한데 침잠이 얘 말고 없지 않나? 침잠이 얘 말고 없지 않아요? 근데 침잠이? 예. 심지어 얘도 그렇게 막 제대로 된 침잠도 아니긴 해서. 예. 맞아. 얘는 파열이 안 기억 맞아. 그래서 아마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는 이제 약간 높은 확률로, 예. 아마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는 높은 확률로 이제 출혈 all 침잠인데 정배는 침잠의 느낌이 아닐까 생각은 합니다. 만약 최초의 사성이라면. 아니에요. 이미 삼성으로 표시해놨어요, 얘네가. <laughs> 이미 삼성으로 표시를 해놔가지고 얘네가. 예. Y 침잠 히스클리프, 그러니까 히스클리프한테 아직 침잠 인격이 없으니까. 출혈은 이제 작살잡이가, 그러니까 피코드 P 히스, 그러니까 피코드 히스가 이제 하니까. 이제 캐서린 인격 기다리면 되나요? 캐시가 누군데? <laughs> 캐서린이 누구지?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도 그 사람은 모름. <laughs> 그래서 이제 아마 나온다 치면 이제 1스킬은 무난하게 1스킬은 무난하게 이제 대검, 뭐 대검배는 뭐 대검배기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 예. 2스킬은 뭐 내려받기, 아까 이제 나왔던 내려받기 해가지고 뭐 보면 이제 아까 가중치가 뭐 3에서 4? 예, 4까지 증가했죠. 아까 4까지. 이 뭐 3에서 3까지 증가하고 이제 탑승 시 4까지 증가하는, 약간 내가 봤을 때 이제 이 스킬이 약간 이제 메인 밥줄기, 약간 이제 메인으로 이제 적들 약간 광역으로 쓸어버리는 느낌이고, 3스킬이 이제 개인 타겟딜, 개인 타격딜, 약간 이제 이런 느낌이 아닌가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예. 아마 내일, 그러니까 이제 이 영상을 올린 아마 이제 이 영상을 올린 당일 아마 저녁쯤에 이제 바로 이제 이 스킬 세트에 대한 정보가 어느 정도 이제 공개가 될 거예요. 뭐 코인은 몇 개인지, 뭐 타격인지 참격인지, 뭐 이런 관통인지, 아니면 이제 뭐 속성은 뭔지, 효과는 어떤지 이제 나올 텐데, 라이딩이 사실 개인적으로 제일 기대되는 부분이긴 합니다. 이전 김지훈 디렉터의 이제 그 뭐냐 라오루식 반격, 그리고 탑승과 이제 뭐냐 탑승 형태와 그 다음에 이제 부활. 근데 아마 이 부활은 영구적인 부활은 아닐 거예요. 아니고 아마 일시적인 부활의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이 일시적인 부활은 턴 개념이거나 5월 히스클리프가 한 대 맞으면 반격하고 죽는 방식 이지 않을까, 예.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여러분들은 이번 와일드 히스클리프, 그쵸? 아니면 이제 그쵸? 아, 오히려 또 이제 약간 합 1회 후 사망하는 방식, 그럴 수도 있겠죠. 예. 근데 이제 여기서 궁금한 점은 그거지. 이제 여기서 또 이제 궁금한 점, 지금의 림버스는 파티가 6인으로 제한되어 있잖아요. 그럼 만약 파티가 6인이라서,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그게 있어요. 이게 지금의, 그러니까 지금 현재의 림버스 형태는 6인이 죽으면 끝! 약간 이제 이런 느낌이라서 사실 상관이 없는데, 문제는 연속 전투야. 연속 전투에서 만약에 이제 부활이 되면 뒤에 뒷순서에 있던 애들이 뒤에 들어가는가? 아, 죽음 유예홀 NPC 형태라는데 죽음 유예 아닌가 싶은. 5월? 아, 근데 죽음 유예랑 사실 부활은 다르거든요, 사실. 예. 얘네, 그니까 이제 NPC의 형태로 구현돼서 부속품 취급으로 되는 거. 사실 이것도 굉장히 좀 약간 고민되긴 합니다. 그쵸? 보통 이제 둘 중에 사실 이제 연전 아마 이게 사실 이 연속 전투 시스템 때문에 어떻게, 그러니까 이게 부활이라는 개념이 어떻게 나올지가 개인적으로 좀 많이 기대되는 부분이긴 해요. 왜냐면 현재 림버스는 이제 결국에 어쨌든 지금은 이제 파티가 6인 제한이에요. 자, 뭐 요렇게 예, 간단하게 이제 PV 리뷰 마치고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네, 댓글로 한번씩 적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예, 여기서 마치고 저는 그러면 이제 내일 아마 영상 올린 당일이겠죠. 영상 올린 당일이 이제 아마 한 7시, 7시 반쯤에 바로 또 이제 림버스 바로 이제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 스킬 코인 리뷰하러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그럼 안녕.